35번 전체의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글은 본문에 나와 있는 behaviorism, 행동주의의 어떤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는 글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행동주의 하면 고전적인 의미에서의 파블로프의 개 실험 아시죠? 조건반사 이론, 그 다음에 스키너의 어떤 쥐를 가지고 한 조건반사 실험에 대한 것들이 이제 행동주의 학습 이론의 이제 초기에 그 고전적 의미에서 행동주의 이론인데, 이것이 이제 동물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인간에게도 적용될 수 있다라는 이론을 가지고 아이들을 이렇게 교육시키고 할 때 직접 강화뿐만 아니라 타인의 행동을 관찰함으로써 이렇게 아이가 행동이 이렇게 육성된다라고 하는 이론을 여기에도 접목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간단하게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stimulus response bond 하면 자극과 반응 결합은 was to be elementary unit 하면 was to be elementary unit, 기본적인 단위가 되고자 하는 것이었다 그런 얘기죠. In learning theory, 이론을 학습하는 데 있어서의 어떤 기본 단위가 되는 것이었다. Was to be 하면 뭐뭐 하는 것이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자, akin to는 뭐뭐과 유사한 이런 뜻이죠. The role played by atom in physics, 물리학에서 원자 가장 기본 단위죠. 원자에서 행하여지는 역할과 유사한 이런 얘기죠. 유사한 그러한 학습 이론의 가장 기본적인 단위가 되고자 하는 것이었다. From these fundamental unit, 이러한 근본적인 단위로부터 complex understand, 복잡한 이해가 되겠죠. 이해는 was thought to develop 하면 발달하는 것으로 생각되어졌다, 여겨졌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가장 복잡한 이해가 여기에 기본적인 단위로부터, 기본적인 단위가 바로 자극과 반응이라는 결합이 되겠어요. 이것으로부터 복잡한 우리 인간의 이해가 발달되는 것으로 생각되었는데 이런 얘기, 하지만 이렇게 문장이 전환되고 있죠. The behaviorism never explained adequately how higher order thinking ability emerged from bond. 일단 여기까지 끊어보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행동주의가, 여기서 말하는 행동주의라는 것이 바로 자극 반응 결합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적절하게 설명하지 못하고 있다. 어떻게 higher order, 높은 수준의 사고 능력이 emerge from bond, 이러한 유대 결합으로부터 어떻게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자극과 반응 결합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학습 이론에 있어서 기본적인 단위인데, 자, 여기까지 좋단 말이야. 기본적인 단위인데 이 복잡한 사고가 바로 이러한 기본적인 단위로부터 발달하는 것으로 여겨졌었는데 이러한 자극과 반응 결합이라고 하는 행동주의의 기본이 되는 이러한 요소들이 결코 적절하게 우리가 높은 수준의 사고 능력이 이러한 행동과 자극 결합으로부터 어떻게 생겨났는지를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죠. 자극과 반응을 연결해주는 그러한 결합이 되겠죠. 그래서 connecting은 앞에 있는 bond를 꾸며주는 관계가 되겠습니다. In addition, 게다가 it did not, 그래서 it는 바로 여기 나와 있는 행동주의가 되겠어요. 행동주의는 적절하게 설명을 하지 못하고 있다. 어떻게 우리가 그러한 abilities as가 되겠죠. such A as B야. B와 같은 A가 되겠어요. 언어 학습과도 같은, 다시 말하면 능력, 동격이 되겠지. engaging 뭐뭐 하다, 뭐뭐 참여하다라는 얘기야. 추상적인 개념화할 수 있는, 추상적인 것들을 개념화할 수 있는, 우리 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능력인 바로 언어 학습에서의 어떤 그러한 능력을 어떻게 우리가 습득하는지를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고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언어 학습과 같은 그러한 능력, 그 능력이 바로 어떤 능력이야? 바로 추상적인 것들을 개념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우리가 습득할 수 있는지를 제대로 이 행동주의는 설명하지 못하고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The idea of bond connecting stimuli with response 하면 자극과 반응을 연결하는 그런 bond, 결합이 might have been sufficient, 충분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To explain habit and reflexes 하면 습관과 반사작용을 설명하기에는 충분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was inadequate, 부적절하다. To explain why certain forms of prior learning, 특정한 형태의 사전 학습이, 선행 학습이, 왜 선행 학습이 readiness, 준비성이죠. 새로운 학습의 준비성을 만들어내는 반면에 또 다른 형태의 선행학습은 do not create, 여기는 do not create, 자, readiness, 이게 빠진 거죠. 자, 이러한 새로운 학습에 대한 준비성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어떤 다른 형태의 그러한 선행학습은 새로운 학습에 대한 준비성을 만들어내지 못하는데 특정한 형태의 또 선행학습은 그러한 준비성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왜 그런지에 대한 이유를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행동주의를 통한 아동학습에 대해서의 문제점을 계속 지적해 나가고 있죠. 자, 따라서 Experimental evidence mount, mount는 계속 증가하다 이런 얘기야. Increased 이런 개념이죠. 자, 이러한 실험적인 증거들이 계속 늘어남에 따라서 자, psychologist, 심리학자들은 찾기 시작했다. 보다 나은 설명을 better than이죠. 뭐보다 행동주의가 제공할 수 있는 것보다도 더 나은 설명들을 계속해서 탐색하고 찾아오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파블로프부터 스키너에 이르기까지 스키너의 행동주의 학습 이론이라든가 파블로프의 조건반사 이론과 같은 이러한 행동주의 학습 이론을 골자로 해서 이것이 오늘날의 아동에 있어서의 그러한 직접 강화뿐만 아니라 타인의 행동을 관찰함으로써 형성되는 그런 아이들 학습에 있어서의 어떤 그 행동주의 학습의 어떤 좀 단점을 지적하고 있는 글이고, 따라서 학자들은 보통 이렇게 얘기하죠. 부모의 양육 태도와 아동이 자라는 환경의 영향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너 행동주의만 가지고는 모든 것들을 다 설명하기는 굉장히 어렵다라고 하는 내용의 글.